가수 김희재가 팬들의 달력을 채운다. 소속사 TN엔터테인먼트는 14일 오후 6시 9분 공식 사회관계망 서비스 SNS 등을 통해 타임테이블을 공개하고 김희재의 첫 미니앨범 히스토리, 히스토리 발매를 알렸다. 히스토리는 9월 18일 오후 6시에 발매된다. 프로모션 일정은 오는 18일 사전 예약 판매를 시작으로 19, 22일 콘셉트 포토, 26일 tracklist, 29일 1일 포스터, 9월 2일 콘셉트 필름, 9월 12일 하이라이트 메들리, 9월 16일 뮤직비디오 티저 공개로 이어진다. 김희재는 SBS 라이프, 더 트롯쇼 MC로 활동 중이다. 그는 트롯 뮤직 어워즈 2025, 트롯 뮤직 어워즈 2025에서 10대 가수상을 수상했으며 시상식에서 3, 따라따라와 Producing by 영탁, 담담하게 무대로 화제를 모았다. 히스토리는 정규와 싱글, OST로 활동해온 김희재가 처음 선보이는 미니 앨범으로 다채로운 면모를 예고했다. 음원과 뮤직비디오는 9월 18일 오후 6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에서 공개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